사녹 지역명을 말씀해 주세요.
내가 무조건 그냥 말해.
어쩔 TV.
어쩔 TV! 야구방망이.
오늘은 미니게임으로 좀 진행이 됩니다. 각 코너마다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굿즈가 상품으로 걸려 있습니다. 특별한 혜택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자신이 원하는 사람 2명을 골라서 삼뚝을 벗고 얼굴을 공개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게임은 모배 버전 줄줄이 말해요입니다.
총기 이름을 대주십시오.
M4.
AKM.
탈락.
특별 진행자가 있습니다.
에란겔 내 지역명을 대주시고 반드시 full name을 불러주십시오. 하나, 둘, 셋. 탈락! 에란겔 지역명도 그럼 나가신 거예요, 많이 사녹 지역명을 말씀해 주세요.
부트캠프.
부트캠프, 타이난, 탈락!
타이난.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에란겔 지역 이름. 셋.
하스피탈.
오케이.
야스나야.
야스나야.
밀타파워.
인정.
자키.
탈락! 나가시기 바랍니다. 비켄디의 지역명 이름을 대주십시오. 둘, 셋.
빌라.
탈락입니다. 나가십시오. <laughs> 생각보다 어려워요. 미라마의 지역명을 8번부터 말씀해 주십시오. 하나, 둘, 셋. 탈락.
아, 잠시만.
나가십시오.
아, 이거 아닌데?
<laughs> 모배에 존재하는 테마 모드를 말씀해 주십시오. 둘, 셋.
스파이더맨.
하이테크놀로지.
고질라.
고질라. 한 번 더 돌게요. 하나, 둘, 4주년.
4주년.
둘, 2주년이요?
2주년.
<laughs> 알겠습니다. 인정합니다. 네.
눈꽃축제 모드.
눈꽃 축제 모드.
3주년.
3주년.
1주년.
1주년, 1주년은 석사요? 탈락입니다. 네. 공개하고 싶은 그 파트너분 번호가 있나요?
개인적으로 3번을 좋아해서.
네. 3번을 좋아해서
1번님이요.
생각 다시 해.
M416에 부착할 수 있는 총기 부품을.
개머리판.
수직 손잡이.
앵글 손잡이.
하프 그립.
엄지그립.
라이트 그립.
대탄.
데킥.
퀵드로우.
보정기.
소형기.
탈락입니다. 아니야, 깜짝 놀랐어. 이렇게 잘한다고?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얼굴 공개를.
나이 앞자리수가 2니까 2번이랑 7번 할게요.
왜?
틱톡에서 활동하고 있는 유코님입니다.
틱톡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루루라고 합니다.
네, 두 번째 게임은 모배 실루엣 퀴즈인데요. 모배 관련한 아이템 실루엣을 보여드릴 겁니다. 이게 어떤 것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6번님 정답.
아니, 앞에가 너무 뿌여서 연막탄 뿌려놓은 것 같아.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2번 이배율 스코프.
네, 맞습니다. 정답. 다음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7번님.
200 매그넘.
네, 땡입니다.
300 매그넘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아, 오케이.
다음 문제 나갈게요. 6번님. 정답.
6번!
스크스 SKS.
정답. 네, 6번님 지금 벌써 두 문제입니다.
예.
8번.
8번님.
경찰 조끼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
네네네.
우와.
나이스.
6번.
2번! 아, 2번이.
3번님.
길리 슈트.
네, 정답.
야, 내가 무조건 그냥 말해.
다음 문제 나갈게요.
8번!
네, 이번에 7번님 기회 한번 드리겠습니다.
모르겠어요.
뭐예요?
이름 모르는데?
안내 뭐?
인사하는 인형.
테레비.
어쩔 TV.
어? 저쩔 TV.
아. <laughs> 자, 리을로 시작해요. 리을. 두 글자.
레이티비.
맞습니다. 여러분, 로비 화면에 있는 친구잖아요. 좀.
이름을 몰라.
이름을 몰랐어요.
저거?
맨날 로비에서 인사하고.
5번 버디 99. 아닌가?
아, 땡입니다.
8번!
8번님.
팔콘!
어? 정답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저 3개 맞췄습니다.
네, 정확한 이름은 화이트 팔콘입니다. 두 번째 게임은 8번님이 우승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나이스!
예쁘다.
감사합니다.
두 분을 지목해 주시면 됩니다.
1, 2, 3, 4, 5, 6. 5번님. 약간 이상한 것 같은데, 난 고른 것도.
저는 유튜브랑 틱톡에서 저스티스 프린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틱톡에서 활동하고 있는 아엑스아비라고 합니다.
네, 세 번째 게임은 모바일 버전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8배율,
시작!
뚝배기, 헬멧, 삼뚝, 안대,
자, 통과.
8배율,
정답.
기절, 낙사?
정답.
모르겠어.
통과.
통과.
삼토바이, 보급상자, 깜빡깜빡, 섬광탄,
정답. 정답.
에너지 드링크, 진통제,
정답. 끝! 끝!
눈뽕, 섬광탄, 드링크, 진통제, 보급, 자전거, 3인승 오토바이,
야구방망이.
프라이팬, 문, 점프, 누웠어, 기절, 기절했다고? 낙사? 어? 낙사? <laughs> 하늘, 망원경, 어? 망원경! 6배율, 8배율, 2배율, 3배율, 4배율. <laughs> 칼, 방망이, 마체타, 어?
야구방망이, 야구방망이.
마체타!
땡! 맞출 때까지 인정.
잘한다.
8문제 맞추셨습니다. 자, 시작!
수류탄? 섬광탄? 드링크. 진통제?
아, 이거 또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걸?
오토바이? 삼토바이? 프라이팬.
야, 뭐야?
마체테?
7문제 맞추셨습니다. 시작.
섬광탄. 진통제. 보급상자.
폭주족, 폭주족.
치아인가?
아, 오케이, 패스. 아, 이거 어떻게 해, 점점.
패스해도 돼요.
아, 패스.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거.
다이빙, 다이빙.
낙사. 낙사?
오케이.
총이네, 총. 람보, 람보.
총이네.
8배율.
뭐야? 이거 맞네.
마체테?
너무 잘해,
오.
뭐지?
오,
아, 8문제 맞추셨습니다.
오, 나이스.
3번, 5번님이 8문제를 총 1분 35초 만에 푸셔서
귀여워.
Winner winner chicken dinner.
헬멧 벗으실 두 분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제 생일이 11월 8일인데 8번 분으로 가겠습니다. 제 생일 마지막 날짜가 1이기 때문에 1번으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틱톡에서 활동 중인 어썸 크리스탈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네이버 라운지에서 모배툰을 연재하고 있는 오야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게임입니다. 저희 리빅 파워플랜트로 다 모이셔서 데스매치를 진행해서 마지막 승리하시는 1인께 키보드를 선물로 드립니다. 네.
나비 알지? 나비 알지?
다 뒤졌어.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어디 계세요?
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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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내 앞에 누구야?
아, 김유리 사망!
아, 바로 죽었어.
내 앞에 누구야? 내 앞에 누구야? 내 앞에 누구야?
살려줘, 살려줘.
현재 5명 남았습니다.
너무 떨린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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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오지 마, 오지 마.
아, 발소리 안 내는 것 봐. 가만히 있는데요, 이제?
자, 한 명 가만히 있고요.
사람이 손해 아니야, 이거?
아, 이거 5명 있는 거 맞죠, 여기? 아무 소리가 안 나는데?
자, 5명 전원 지금 움직임이 없습니다. 네.
이거 자기장 살 때까지 안
아니, 근데 이거 다 존버하는데. 다들 어디 눕방 찍고 계세요? 빨리 오세요.
하나. 아니야.
저 유코님.
자, 지금 다들 움직이고 있습니다. 움직이고 있어요. 다들 움직이고 있어요. 네.
아, 제발.
아니, 저기요. 저기요, 똑똑.
내 왜 안에 분명히 있었던 것 같은데.
절대 안 나와 이거. 여기 있는데 누구 있는데.
오! 만났어요, 만났어요, 만났어요.
싸운다.
자, 6호 대 연우, 연우 대 6호. 아, 프리 사망!
잠깐만.
현재 4명 남았습니다.
아니, 뭐 움직이긴 하는 거야. 나만 움직이는 거 아니야? 저기요. 아니, 나 다 어디서 눈빵이.
다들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들. 위에서, 위에서! 점프, 점프샷, 점프샷, 점프샷. 아! 자, 3명 남았습니다, 3명.
진짜 깜짝 놀랐어.
자, 오야는 지금, 아무것도 없고요.
살려주세요.
네. 아무것도, 킬도 없어요, 심지어.
아니, 다 어디 계세요?
2부까지 무조건 버텨.
아, 총이 안 쏘져.
발소리 내면 안 돼, 이거. 가만히 있어야 돼.
아, 잠시만요. 좀 달려. 오, 4kill, 4kill.
오야님 어디 계세요?
저요? 저요? 어디 있을까요? 먼저 와보세요.
자, 1대1, 1대1 상황, 1대1 상황. 자, 한 명은 무소유 메타, 한 명은 풀소유. 자, 정면 승부 직전입니다. 다 열심히 뛰고 있고요.
왜 올라가?
자, 마지막 순간이 제일 떨리죠.
손 떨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손 떨고 있어.
손 떨고 이제 다 바들바들이야, 지금!
부상 싸움 할까요?
저 진짜 아무것도 없으니까 오세요, 제발.
제가 더 무서워요.
아, 제가 더 무서워요, 지금.
그냥 둘이 주먹전 해요.
아! 무소유가 이걸 해냅니다.
나이스.
무소유.
와, 완전 많이 맞췄는데.
나이스.
저희 8번 오야님이 최종 우승을 차지하셨습니다. 마지막 3번님이 3kill까지 했는데 1kill한 오야님한테 우승을 넘겨줬습니다. 네, 오야님께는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키보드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한 명의 헬멧을 벗겨주시면 됩니다.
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림 보고 너무 팬이었다고.
아, 맞죠?
아, 저 오야님 유튜브까지 구독했고 오야님.
광고님!
아, 네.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틱톡에서 활동하고 있는 연우공주라고 합니다.
네, 오늘 MVP는 오늘 좋은 예능감을 보여주시고 재미있는 입담을 보여주신 분을 선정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MVP는 1번 크리스탈님이었습니다. 특별상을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 마지막 3kill을 기록하면서 네, 준우승을 차지하신 네, 연우님한테도 특별히 저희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가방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하다 보니까 긴장이 점점 풀리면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파트너분들끼리 모일 수 있는 자리도 이렇게 마련돼서 좋았고
재밌는 게임을 할 수 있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카메라 약간 불편하기도 했는데 재밌는 것 같아요.
여성 파트너분들과 이렇게 좋은 기회로 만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요.
되게 재밌게 행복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제 정체가 궁금하신가요? 궁금하다면 댓글로 확인해주세요.